그 수술한 뒤에 나오는 그 아픔과 고통이 이게 심각하더라고요. 배로 칼을 푹 찔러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. 배 속을 좀 도려낸 것 같은 느낌? 뭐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럼 그 전에 왜 수술했는데 왜 안 아팠냐? 마취제를 맞은 거죠. 근데 그 마취제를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때 맞는 게 마약 마취제 같은 거래요. 저는 대장암 4기에 전이가 세 군데 돼 있기 때문에 수술을 할 수 없는 몸이었습니다. 수술을 하기에는 어떻게 보면 늦은 몸인 거죠. 병원에 대한 얘기로는. 수술을 할 수 있는 확률이 1%의 확률이에요. 치료가 돼서 암세포가 잡히면 수술을 할 수 있다라는 거가 이제 1%였어요. 그래서 1%의 데이터를 가지고 저는 이제 처음에 치료를 시작을 했고요. 그렇지 않으면 그냥 평생 항암하거나 평생 치료받고 산다라고 했는데, 긍정적인 마인드와 사고방식을 가지고 항암하면서 면역 치료하고, 그리고 또 좋은 그런 식품들 생식하고 또 이뮨푸드, 뭐 휴젠푸드 이런 거를 복용하면서 항암한 지 9주차 때, 항암 9주차, 표적 항암 6주차 때에 CT 촬영을 했는데 전이된 전이 부위가 잡혔어요. 저한테 의견을 줬을 때 저는 이제 100% 수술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수술을 날짜를 잡고 수술을 했습니다. 수술하고 수술한 뒤로 어렵죠. 네, 되게 힘들었습니다.
아, 네.
무식하면 용감하다고. 저는 사실은 막 그 공부를 사실 많이 하지 않았거든요.
네.
근데 대부분 환자들이 공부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환자들이 공부하면서 나가니까 뭐 장단점이 있어요. 그걸 하니까 미리 대처를 하고 준비할 거는 있는데 그걸 미리 하니까 이걸 어떻게 견뎌내지라고 생각했을 고민도 있었겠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없이 그냥 수술하면 바로 회복되는 줄 아는 거였었죠. 그래서 이제 수술하고 났을 때 병원에서 수술한 뒤로 방구가 나오고 미음을 먹기 시작하면 퇴원해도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저는 이제 그렇게 되면 다 회복되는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수술한 뒤로 방구도 나오고 미음을 먹으니까 퇴원했다는 얘기가 나와서 그건 좋죠. 그럼 전 퇴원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퇴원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수술한 뒤에 나오는 그 아픔과 고통이 이게 심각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수술이 잘못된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막 그 뒤로 제가 막 데이터를 찾아보고 자료를 찾아보니까 수술이 잘못되면은 장기에 유착 증상이 일어나서 장기가 막 달라붙고 막 이런 <laughs> 증상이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는데, 제가 그런 증상인 줄 알고 야, 나 수술이 이게 실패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아팠습니다. 굉장히 고통스럽고 걷는 거 자체에 대한 부분이 걷는 게 진짜 축복이구나라고 느낄 정도로 걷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, 아파서. 그럼 그 전에 왜 수술했는데 왜 안 아팠냐? 그 마취제를 맞은 거죠. 근데 그 마취제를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때 맞는 게 마약 마취제 같은 거래요. 고통을 완전히 죽여주는 <laughs> 마약 마취제를 맞으니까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거예요. 대부분은 수술한 뒤로 퇴원하면 바로 어디를 가냐면 요양병원을 가더라고요. 암 전문 요양병원 같은 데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막 치료받고 또 마취받고 막 이러면서 했는데, 저는 그 부분을 몰랐던 거죠. 그래서 퇴원해서 그냥 집으로 왔어요. <laughs> 집으로 와갖고 집으로 와서 이제 고생했습니다. 그래서 고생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다. 그래서 제가 아는 이제 지인, 저희 이제 먼 친척들 중에서 이제 암병원 하는 데 가서 한 일주일 입원을 그래서 다시 조금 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 입원을 하고, 처음에 입원할 때는 왜 이제 왔냐고, 그리고 입원하면 한 2개월에 3개월 정도는 입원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서 입원을 해갖고 들어갔는데, 일주일 입원하고 나니까 도저히 또 못 있겠는 거예요. 병원 생활에 대한 부분이 뭐 책 읽는 것도 한계가 있지 매일 그것만 있으니까 안 되겠더라고요. 일주일 있다가 그냥 전 퇴원을 했습니다. 나와서 아, 이게 내 수술이 잘못된 건 아닌 거라고 이미 이제 알았으니까 이게 아픈 거구나, 좀만 견디면 되겠다 해서 그 아픔을 무릅쓰고 일상생활에 복귀한 것 같아요. 근데 그 복귀한 게 저한테는 더 빠른 회복이 온 것 같아요. 남들은 수술한 뒤로 3개월 하고 6개월 후에 회복이 된다 그랬는데요. 저는 2개월 정도 안에 회복이 다 됐어요. 그래서 그 부분도 이제 장단점이 있어요. 아마 그렇게 해서 좀 아프면 병원에 가서 이렇게 해서 의존하는 것도 있지만, 너무 병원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아픈 부분은 당연한 겁니다. 수술하고 떼어냈는데 안 아프겠어요? 뭐 안에 있는 장기 다 드러냈는데. 그런데 그 부분을 조금 움직일만 한다면 일상생활로 복귀하셔서 행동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회복도 빠르고 가만히 병원에서 있는 것보다는 회복이 훨씬 빠른 거 맞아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극복하면서 수술한 아픔, 후유증을 극복한 것 같아요. 지금도 물론 아직은 수술에 대한 부분에 있는데 아픔이나 이렇게 복통이 좀 가끔 오기는 해요. 근데 뭐 그 정도는 뭐 저만 있는 게 아니라 암 수술하지 않은 뭐 다른 수술한 사람한테도 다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렇게 이기면서 왔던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아팠습니다. 극단적인 예시, 좀 좋지 않은 거 예시인데, 저는 이제 당한 건 아니에요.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영화 같은 데 보면 악당이 와갖고 배로 칼을 푹 찔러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럼 그거 되게 아플 것이라는 상상을 갖잖아요. 근데 그 상상이 현실 가운데 나타난 것 같은 느낌? 뭐 이런 거. 배 속을 좀 도려낸 것 같은 느낌? 뭐 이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병원에 입원해서 있는 동안에 마취제 맞고 있죠. 주사를 달고 있으니까 이게 나는 마취제인 줄 알았더니 이게 마약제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 고통을 달래주는. 근데 그걸 달고 있었으니까 잘 몰랐던 거죠. 얼마나 아팠겠어요. 근데도 잘 몰랐던 거예요. 그런데도 아팠어요. 병원에도. 그걸 달고 있는데도 아팠단 말이에요. 근데도 그냥 그러면서 왔는데 퇴원할 때는 그걸 떼고 이제 퇴원하잖아요. 그게 안 들어오고 나니까 이제 그때 아픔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병원에서 알려주면 좋잖아요. 나가면 아플 거예요. 뭐 차라리 조금 어디 병원에 가서 좀 입원하시는 것도 도와요. 뭐 이러면 되는 건데, 그게 아니라 그냥 내 퇴원하세요 그러니까 병원에서 퇴원하라 그러니까 나는 회복이 되는 줄 알고 이제 퇴원을 한 거죠. 근데 태어나서 보니까 야, 이게 아니다. 그러니 만약에 수술하신 분들 계시다면 미리 그런 부분을 좀 아셔서 미리 대처하시는 것도 좀 지혜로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양병원에 조금 있다가 어느 정도 이제 조금 힘들더라도 내가 그 이겨낼 수 있는 느낌이 있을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것도 우리 애들이 영상을 찍었어요. 제가 수술한 뒤로 걸어다니는 모습을 찍었거든요. 근데 제가 제 모습 걸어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또 좀비더라고요. <laughs> 좀비가 걸어다니는 것처럼. 어떻게 할 줄 몰라갖고 막 이렇게 쩔쩔매면서 막 겨우겨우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을 애들이 촬영을 한 게 있던데 아팠습니다. 돌아가고 싶지 않은 영역이죠. 뭐.